어서 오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반도체 산업의 핵심 플레이어이자 미래 데이터 처리 기술의 선두주자인 파두에 대해 심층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특히 파두의 핵심 기술인 HBM을 시작으로 현재와 미래, 기술력, 핵심 사업, 재무 분석, 경쟁력 강점, 주요 이슈, 그리고 미래 전망까지 다각도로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가분석을 통해 파두의 현재 가치와 잠재력을 냉철하게 평가해보겠습니다. 먼저 파두의 HBM, 즉 고대역폭 메모리에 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HBM은 High Bandwidth Memory의 약자로 기존 디램보다 훨씬 빠른 데이터 처리 속도와 높은 대역폭을 제공하여 AI, 고성능 컴퓨팅 등 막대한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해야 하는 분야에서 필수적인 기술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파두는 이러한 HBM과 직접적인 연관은 없지만 HBM과 동일한 맥락에서 낸드 플래시 메모리의 중요성이 부각되면서 파두의 SSD 컨트롤러 기술 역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HBM 관련 주가 상승이 낸드 플래시 메모리 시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파두는 HBM과 같은 고성능 메모리 시장의 확장과 맞물려 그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는 SSD 컨트롤러 기술을 통해 AI 데이터 센터 시대의 핵심 파트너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제 파두의 현재 상황과 미래 전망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파두는 매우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주가가 급등하며 시가총액 1조 원을 회복했습니다. 2025년 9월 기준으로 한 달 새 무려 108% 상승률을 기록했으며 외국인 투자자들의 순매수 전환은 시장의 파두에 대한 강한 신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승세의 배경에는 AI 데이터 센터 투자의 폭발적인 증가가 있습니다. 인공지능 시대가 본격화되면서 데이터 센터의 규모와 성능이 기하급수적으로 확장되고 있으며 이는 파두의 주력 제품인 기업용 SSD에 대한 수요 증가로 직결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2025년 상반기 매출액은 이미 작년 전체 매출액의 99%에 육박하는 수준을 달성했습니다. 더욱이 해외 낸드 플래시 메모리 제조사로부터 대규모 SSD 수주 계약을 체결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이는 AI 데이터 센터용 컨트롤러 수요가 얼마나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례이며 파두가 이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 우위를 확보하고 있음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앞으로의 미래는 더욱 밝습니다. 글로벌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업체들의 AI 서버 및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로 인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론 등 주요 메모리 제조사들의 재고가 빠르게 소진되고 있으며 시장에서는 이미 공급 부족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일부 기업들은 2026년 물량을 미리 확보하려는 움직임까지 보이고 있을 정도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파두와 같은 핵심 부품 공급 업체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AI 및 클라우드 활용도의 증가는 데이터 센터 확충의 필요성을 더욱 키우고 있으며 이는 SSD 사용량의 폭발적인 증가로 이어져 파두의 주력 사업인 기업용 SSD 시장에 엄청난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증권가에서도 파두의 실적 개선 가능성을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으며 SSD 시장 확대에 따른 강력한 수혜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파두의 미래는 이러한 시장의 흐름과 함께 더욱 견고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파두의 핵심 기술력과 경쟁 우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파두는 데이터 센터용 SSD 컨트롤러 분야에서 독보적인 전문성을 보유한 반도체 설계 전문 기업입니다. 특히 기업용 SSD의 필수적인 고부가가치 SSD 컨트롤러 시장 확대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자랑합니다. 파두의 기술력은 단순한 설계 능력을 넘어섭니다. 무려 28건의 특허와 지식재산권을 기반으로 제품 상용화를 이루고 있으며 끊임없는 연구개발을 통해 응용 특허 및 신규 사업 분야 특허 출원을 지속적으로 추진하여 지식재산권을 견고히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우위는 파두가 경쟁사들과 차별화되는 핵심 요소입니다. 또한 파두는 글로벌 선두기업과의 협력을 통해 기술력을 더욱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Future of Memory and Storage 2025에서는 세계적인 IT 기업인 메타와 공동 기조연설을 진행하여 AI 데이터 센터 시대의 차세대 SSD 혁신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이는 파두의 기술력이 글로벌 시장에서도 인정받고 있음을 명확히 보여주는 사례이며 향후 더 많은 글로벌 기업들과의 협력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독보적인 기술력과 지식 재산권 그리고 글로벌 협력은 파두가 빠르게 변화하는 반도체 시장에서 지속적인 경쟁 우위를 확보하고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강력한 동력이 됩니다. 파두의 핵심 사업은 데이터 센터용 SSD 컨트롤러 설계 및 개발입니다. 이 사업은 크게 두 가지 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기업용 SSD에 최적화된 컨트롤러 솔루션 제공입니다. AI 데이터 센터의 급증으로 대량의 데이터를 빠르고 안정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고성능 SSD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파두는 이러한 요구에 부응하는 핵심 컨트롤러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둘째, 맞춤형 반도체 설계 서비스인 Application Specific Integrated Circuit 사업입니다. 특정 고객의 요구에 맞춰 최적화된 반도체 솔루션을 제공함으로써 고객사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파두의 기술력을 다양한 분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핵심 사업들을 통해 파두는 데이터 센터 시장의 성장에 발맞춰 꾸준히 성장하고 있으며 AI 시대의 도래와 함께 그 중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이제 파두의 재무 상태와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파두는 앞서 언급했듯이 2025년 상반기 매출액이 이미 작년 전체 매출액의 99%에 도달하는 등 놀라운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파두의 제품이 시장에서 강력한 수요를 얻고 있음을 증명하며 안정적인 재무 성장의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 낸드 플래시 메모리 제조사와의 대규모 수주 계약은 향후 매출과 수익성 개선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계약은 파두가 특정 시장에 국한되지 않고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경쟁력 측면에서 파두는 데이터 센터용 SSD 컨트롤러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과 지식 재산권을 바탕으로 강력한 해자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 분야는 진입 장벽이 높고 고도의 기술력이 요구되기 때문에 파두의 선점 효과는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메타와 같은 글로벌 기업과의 협력은 파두의 기술력이 세계 최고 수준임을 입증하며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재무적 성과와 견고한 경쟁력은 파두가 현재의 시장 변화 속에서 안정적으로 성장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데 필요한 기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파두의 강점들을 종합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독보적인 SSD 컨트롤러 기술력입니다. 데이터 센터용 고성능 SSD 컨트롤러 시장에서 파두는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자랑하며 이는 경쟁사들과의 차별점을 만듭니다. 둘째, 강력한 지식 재산권 확보입니다. 28건의 특허와 지속적인 특허 출원은 파두의 기술적 우위를 보호하고 시장에서의 독점적 위치를 강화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셋째, AI 데이터 센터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에 대한 직접적인 수혜입니다. AI 시대의 도래는 파두의 핵심 사업 분야에 엄청난 성장 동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넷째, 글로벌 기업과의 협력 경험입니다. 메타와의 공동 기조연설은 파두의 기술력이 글로벌 스탠다드를 충족하며 앞으로 더 큰 시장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높은 성장 잠재력입니다. 급증하는 수요와 공급 부족 우려는 파두의 매출과 수익성을 크게 개선할 것으로 예상되며 증권가의 긍정적인 전망은 이러한 잠재력을 뒷받침합니다. 이러한 강점들은 파두가 미래 반도체 시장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며 지속적인 성장을 이어갈 수 있는 강력한 기반이 됩니다. 현재 파두가 직면하고 있는 주요 이슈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공급 부족 우려입니다. AI 데이터 센터 수요의 급증으로 인해 SSD 및 관련 부품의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으로는 파두의 실적에 긍정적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생산 능력 확충과 안정적인 공급망 관리가 중요한 과제로 부상할 수 있습니다. 둘째, 시장 경쟁 심화입니다. SSD 시장의 성장과 함께 더욱 많은 기업들이 이 시장에 뛰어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파두는 지속적인 기술 혁신과 차별화를 통해 경쟁 우위를 유지해야 할 것입니다. 셋째, 글로벌 경제 상황 및 반도체 경기 변동성입니다. 반도체 산업은 거시 경제 상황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어 글로벌 경기 침체나 불확실성은 파두의 사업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빠른 기술 변화에 대한 대응입니다. AI 기술의 발전 속도가 매우 빠르기 때문에 파두는 항상 최신 기술 트렌드를 주시하고 그에 맞는 제품과 솔루션을 신속하게 개발해야 하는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슈들은 파두가 성장을 지속하면서도 안정적인 경영을 위해 반드시 관리하고 극복해야 할 도전 과제들입니다. 이제 파두의 미래 전망에 대해 종합적으로 정리해보겠습니다. 파두의 미래는 매우 밝다고 할 수 있습니다. AI 시대의 도래와 함께 데이터 센터 시장은 폭발적인 성장을 지속할 것이며 이는 파두의 핵심 사업 분야에 강력한 성장 동력을 제공할 것입니다. 특히 고성능 기업용 SSD 컨트롤러 시장에서의 독보적인 기술력과 지식 재산권은 파두가 이 시장을 선도해 나갈 수 있는 핵심 기반이 됩니다. 글로벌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업체들의 수요 증가는 파두의 매출 증대로 직결될 것이며 이미 확보된 대규모 수주 계약과 긍정적인 증권가 전망은 이러한 미래를 뒷받침합니다. 파두는 단순한 부품 공급자를 넘어 AI 시대의 핵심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필수적인 파트너로서 그 가치를 더욱 높여나갈 것입니다. 물론 공급 부족, 경쟁 심화, 거시 경제 변동성 등의 도전 과제가 남아있지만 파두는 지속적인 연구개발과 기술 혁신, 그리고 전략적인 파트너십을 통해 이러한 과제들을 성공적으로 극복해 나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파두는 앞으로도 반도체 산업의 혁신을 이끌며 AI 시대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갈 중요한 기업이 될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파두에 대한 가분석을 해보겠습니다. 현재 파두는 AI 데이터 센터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이라는 강력한 순풍을 타고 있습니다. 주가와 시가총액의 빠른 회복세는 시장이 파두의 현재 가치와 미래 성장, 잠재력을 높게 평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독보적인 기술력, 지식 재산권, 그리고 글로벌 파트너십은 파두가 고성능 SSD 컨트롤러 시장에서 확고한 리더십을 유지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합니다. 특히 2025년 상반기 매출액이 이미 작년 전체 매출액에 육박하고 대규모 수주 계약을 체결한 것은 파두의 실적 개선이 단순한 기대감을 넘어선 현실임을 시사합니다. 미래의 공급 부족 우려와 2026년 물량 선확보 움직임은 파두가 앞으로도 안정적인 수요를 바탕으로 성장할 것임을 강력히 시사합니다. 다만 가파른 성장세만큼이나 빠른 기술 변화와 경쟁 심화에 대한 지속적인 대응이 중요합니다. 또한 현재의 긍정적인 시장 상황에 지나치게 의존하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기술 로드맵과 시장 다변화 전략을 견고히 해야 할 것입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파두는 현재 매우 매력적인 성장 국면에 있으며 AI 시대의 핵심 수혜주로서 그 가치가 더욱 증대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러나 모든 투자와 마찬가지로 신중한 접근과 지속적인 기업 분석이 필요합니다. 파두의 심층 분석을 통해 미래 반도체 산업의 한 단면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